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코입니다. 초보 유튜버의 게임 플레이가 아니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다른 유튜브처럼 별 시덥잖고 어디선가 주워들은 얘기들을 합쳐 종합해놓고 거기에 자막도 좀 살짝 끼얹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직 녹화 초보라 세팅이 문제가 있어 소리 조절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도 바랍니다. 며칠 전 This is Game에서 재미난 뉴스를 보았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혹시 게임을 클리어할 수 없는 병에 걸린 건 아니냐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의 주제가 바로 그것과 관련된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뜨려보자 하는 겁니다. 뉴스 내용에서도 보실 수 있겠지만 게임을 클리어할 수 없는 병은 일본의 웹 매거진인 올어바웃의 게임 전문 기자인 타오리 히로무 씨가 클리어 못해 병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나온 얘기인데요. 이야기를 빠르게 압축시켜 보도록 하죠. 게임을 클리어할 수 없는 병에 걸리는 이유는, 근데 병에 걸린다고 하니까 좀 기분이 언짢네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크게 자기 만족과 불만족으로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 자기 만족부터 얘기해보죠. 이 큰 이유들 중에서도 작은 이유로 나눠지기도 하는데 같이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단 구매를 했다는 것에 대한 만족감으로 게임 플레이 자체를 안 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현재 인터넷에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이 발전하다 보니 게임을 구매하는 것 또한 시대의 발전에 따라 매우 쉬워졌습니다. 특히 시장 같은 곳을 갈 필요 없이 인터넷 쇼핑을 통한 구입, 대표적으로 스팀이나 오리진 같은 플랫폼을 통해서 구입이 용이해졌기 때문이죠. 거기에 일상생활을 하는데 시간이 모자랄 수도 있는 분들은 직접 게임을 켜고 플레이하는 것에 집착하지 않게 되고 유튜브나 다음팟 등을 통해서 게임 방송이나 동영상을 통해 대리만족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불만족이 있는데 사실 첫 번째 이유랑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앞서 얘기한 쉽고 빠르게 게임을 구입 혹은 불법 다운로드를 통해서 그것의 수가 너무나 많다 보니 플레이할 시간이 적어지고 스포를 통해 흥미를 잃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또한 거기에 게임 불감증이나 시간의 변화에 따른 본인의 게임에 대한 흥미에 대한 감소, 취미의 변화 등이 있겠지만 역시 두 번이나 언급된 만큼 제일 큰 문제는 개인적인 견해로는 쉽고 빠르게 게임을 얻는다는 점이 있겠네요. 여러분들이 쓰는 돈을 가지고 어디다 쓰는지에 대한 참견을 하면 엄청 큰 오지랖이겠지만 사실 스팀 같은 플랫폼을 통해 지나친 상술로 게임을 구입하셨다면 본인들에게 약간은 문제가 있기도 하다는 겁니다.
시대의 발전 덕분에 즉흥적으로 게임을 살 수 있는 게이머들이란 정말로 잘된 이야기지만 이것이 지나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충동구매를 유발하는 할인은 마케팅의 일환인 것은 아실 겁니다. 사실 충동구매는 게임뿐만이 아니라 우리 생활 내 모든 것에 적용되어 있는데요. 다른 곳에서 계획적인 소비를 하듯이 게임을 구입하는 데에도 내가 원해서 사는 것과 무의식 중에 광고에 현혹되어 사는 것을 구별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싸다는 이유만으로 시간이 지나면 할인 가격이 달라질 거라는 불안감에 본인이 원하지도 않던 것을 사시면 안 되는 거지요. 특히나 번들팩으로 플레이하지도 않을 다양한 게임들을 많이 모으게 되는데 그것이 점차 쌓여가 스팀 같은 플랫폼을 이용하다 보니 게임을 모으는 고상한 취미가 돼버린 것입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게임을 보유한 것으로 다른 유저와 경쟁을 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갑의 상황에 여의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여러분들의 자유라는 것이죠. 끽해봐야 게임을 사는 거잖아요. 물론 위의 상황에 놓여서 지나치게 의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생각을 하고 구입을 고려해 보셔야겠지요. 뭐든 과하면 독이 되는 건 사실이니까요. 결론을 얘기하자면 여러분들이 게임에 대한 흥미가 여전한 이상 무엇을 사시던 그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의 자유라는 것과 여러분들이 게임을 클리어 하셨든 클리어하지 않았든 게임계의 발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본인이 조금 지나치신 것 같으면 조절도 약간은 필요하다는 것 재차 얘기해드리겠네요. 그렇습니다. 게임을 클리어하지 못해도 여러분들은 여전히 게임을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단지 게임을 만든 제작사 측에서도 어떻게 생각할지는 의문으로 남겠군요. <laughs> 오늘 이야기 영상 여기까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개코였습니다.